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늦은 봄철에 독특한 향으로 미각을 사로잡는 고급 나물약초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로 이 나무입니다. 이 나무는 멀구슬나무과의 낙엽 교목 참죽나무입니다. 이 참죽나무는 고려시대 때 중국에서 들여온 나무입니다. 연한 순은 약성 좋은 고급 나물로 줄기와 뿌리껍질은 약재로, 오래된 고목은 질 좋은 목재로 이용하는 유용한 식물입니다. 이 참죽나무 순은 지금 약간 시기가 지났습니다. 연하면 20cm 정도까지 큰 것도 좋습니다. 누린 듯 고소한 향이 아주 독특합니다. 이 순을 하나 꺾어 가지고 맛을 좀 보겠습니다. 네, 맛이 아주 좋습니다. 약간 누린 듯 하지만 고소한 향이 먹을수록 입맛을 나게 합니다. 네, 이 부드러운 순을 생무침으로 먹기도 하고요. 데쳐서 초장에 찍어 먹거나 무침, 또 말려서 찹쌀풀을 발라서 부각으로 만들어 먹고, 또한 장아찌, 발효액 등으로 이용하면 좋은 나물입니다. 네, 이 참죽나무는 이름의 유래가 있습니다. 이 나무순을 채식을 주로 하는 스님들이 나물로 먹는다고 해서 진짜 죽나무라는 뜻의 참죽나무였다가 참죽나무로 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이 나무와 모양이 아주 비슷한 나무와 구별을 하기 위한 것이었는데요. 바로 가죽나무입니다. 가죽나무는 써서 나물로 먹기 힘듭니다. 그 가죽나무는 먹지 못한다는 뜻으로 가짜 죽나무, 즉 가죽나무였다가 가죽나무가 된 것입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이 참죽나무가 가죽나무하고도 비슷하고요. 또 온나무, 북나무하고도 비슷합니다. 그러나 잎 모양이 비슷하기는 하지만 전혀 다른 종의 나무들입니다. 이 참죽나무는 멀구슬나무과의 식물입니다. 가죽나무는 소태나무과 식물이고요. 온나무와 북나무는 온나무과 식물입니다. 네, 그럼 참죽나무하고 가죽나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참죽나무 순이고요. 이게 가죽나무 순입니다. 이렇게 두 식물을 이렇게 놓고 비교하면 거의 비슷합니다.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잎을 봐야 됩니다. 잎을 보시면은 이 참죽나무 잎은 가장자리가 깨끗합니다. 돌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가죽나무를 보면은 요 돌기가 있습니다. 잎에. 잎 밑쪽으로 이렇게 돌기가 있습니다. 요 밑쪽에 요 돌기 보이시죠? 이게 가죽나무 특징입니다. 가죽나무, 참죽나무입니다. 이 참죽나무는 한약명이 춘백피입니다. 주 약재를 줄기와 뿌리 껍질을 쓰는데 맛은 쓰고 떫으며 서늘한 편입니다. 참고로 가죽나무는 저백피란 약재로 이용합니다. 이 참죽나무에는 비타민 A, B, C, 단백질과 아미노산, 칼슘, 칼륨, 탄닌, 시토스테롤, 카로틴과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같이 유익한 물질들이 풍부합니다. 이 어린 순을 먹으면 몸속에 쌓인 노폐물, 미세먼지, 중금속 같은 독소를 배출시킵니다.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기운을 돌게 하는데 성기능의 감퇴를 막고 유종 등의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이 참죽나무는 또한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요. 혈관질환을 개선합니다. 체내 저밀도 콜레스테롤을 배출하고 중성지방을 억제하며 고혈압, 심근경색, 동맥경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각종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를 억제하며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감기에 잘 걸리지 않게 하고요. 피부 노화도 막아줍니다. 플라보노이드 성분을 많이 함유해서 체내 암세포 형성과 증식, 전이를 막아줍니다. 또한 지방세포 내 중성지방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비만 예방에도 좋습니다. 소염과 항균작용이 있어서 이질과 장염, 대장염, 설사 같은 위장 관련 질환에 효과가 있고요. 종기, 대하증, 류머티스 관절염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몸에 열을 내리고 몸속에 출혈을 멎게 해줍니다. 또한 옷이 오른 데에는 이 참죽나무 달인물을 발라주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어린 순은 나물로 다양하게 활용하고 약재 이용은 줄기 껍질과 뿌리 껍질 말린 것을 하루 기준 10 내지 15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은 봄철에 사랑받는 나무나물 참죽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